안녕하세요. 간만에 또 라이브 방송합니다. 예, 오늘은 저희 연구회에 있는 수강초들 어, 여러분께 잠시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올립니다. 자, 이제 점심 식사들 하실 시간 약간 지났을까요? 예, 식사들 많이 하시고, 예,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저희 연구회에 있는 아이들 조만간 어, 여기 법성포 단오제 어, 전시품으로 출전을 할 건데, 그래서 여기 근처에서 가장 멋진 아이들로 다양한 품종들로 전시회를 한번 나가볼까 합니다. 그래서 여기 밭에 저 심어져 있는 아이들하고 어, 선반 위에 분작업이 되어 있는 그런 수강초들 아마 좀 출품이 될 것 같네요. 자, 여기는 우리 이제 노블레스 노기정님의 키핑을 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 요즘 좀 고민이 좀 많다 보니까 밤에 잠도 못 자고, 예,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되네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즐거워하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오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레티지아도 작품이 이렇게 돼 있어서 점점 더 완성이 되어 가네요. 자, 오늘은 또 습지아가 어, 삼 도짜리인데 꽃을 이쁘게 펴서 여러분께 소개해 봅니다. 아, 꽃 색감 너무 곱죠? 예, 흰 바탕에 노란 꽃술이 아주 예쁩니다. 자, 이렇게 이노미스도 이렇게 있고요. 이름을 다 열거하기는 힘들지만 나름대로 각자의 매력을 지금 뿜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인장도 있고요. 어, 여름 하영종인 이렇게 두들레과의 아이들도 있습니다. 철화도 보이고요. 또 몸이 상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이 아이들은 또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또 탁월하기 때문에 상처를 입어도 좀 시간이 지나고 나면 다시 다 원상복귀를 합니다. 자, 뭐 보여주려면 한도 끝도 없는데, 자, 여기는 이렇게 무럭무럭 건강하게 잘 키우고 있는 우리 저 부회장님의, 예, 아이들입니다.
지금은 계절상 많이 좀 따뜻해져 가지고 좀 더 추웠을 때 사진을 찍었으면 아이들이 그 색감이나 물듦 이것이 더 화려했을 텐데, 예, 좀 날이 따뜻해지면 이 아이들은 이렇게 이제 초록색으로 많이 변합니다. 철화도 옆으로 창 늘어져 가지고 멋있죠? 이것들이 가면 갈수록 더 풍성해질 겁니다. 예, 이렇게 우리 부회장님 자리에다 보면은 아, 칸테 색감 예술이네요. 이거 화면으로 보기는 진짜 아깝네요. 이게 실물은 진짜 청춘 하늘색에다가 약간 핑크색의 라인을 예쁘게 그리고 있네요. 사이즈는 아마 한 사십 센티미터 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러블리 로즈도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애지중지 키우고 계십니다. 요즘은 농번기라 자주 이렇게 들리지 못하셔가지고 관리는 잘 못하고 있지만 나름대로 아이들 열심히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 음, 이쪽 뒤에는 선인장 밭이거든요. 음, 선인장의 매력도 아마 굉장합니다. 어, 이쪽에 또 예쁘게 꽃핀 꽃이 있네요. 선인장들은 관리만 잘해주면 햇빛 잘 보여주고 관리 잘 하시면 아마 겨울철을 제외한 나머지 시간에는 꽃을 피우고 지웠다, 꽃을 피웠다 지웠다를 아주 무한 반복합니다. 요 아이는 지금 꽃이 지고 있네요. 먼저 번에는 엄청 이뻤는데 이렇게 포겔 젤리도 꽃을 피웠다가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예, 이것도 한번 보세요. 너무 이쁘죠? 예, 색감이 아주 예술입니다. 그죠? 다양한 품종의 선인장들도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이건 자태양이고요. 음, 요것이 이제 신천지. 아, 남목도 꽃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다가 조금씩 지려고 합니다. 음, 이렇게 북두각도 있고요. 이야, 그 실물 한번 보시면 굉장히 멋집니다. 이 아이는 밍크 철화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뿌리 내리는데 오름이 있어서 밑에 다른 그 이제 각주류의 선인장 위에다가 이렇게 접목을 해서 멋지게 키웁니다.
자, 뒤에도 한번 보실게요. 여기는 이렇게 얼망철망 아주 예쁘게 잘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꾸 저한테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예, 이 아이들은 거의 사막식물입니다. 거의 준사막에서 자생하는 그런 아이들인데,
태혁이 형한테는 그 사- 저기 선풍기 좀 틀어놨는데
음, 이것도 이제 습지야 삼 두짜리인데 이렇게 꽃을 피우려고 좀 준비하고 있네요. 예, 이렇게
태혁이 형은
하, 예쁘게들 키우고 있네요. 이 아이들 보시고 즐감하시고 어, 즐거운 오후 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보니까 벌써 주말이 딱 되게 됐는데 저희는 이제 전시회 준비를 하기 위해서 이제 엄청 바쁘게 이제 움직여야 될 것 같네요.
가서 잘 맞춰서 살짝 돌려놨거든.
예. 자, 즐거운 되시고 라이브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